무조건 사야 하는 전자제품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제품 소개. 계란찜기. 그동안 사용하다 보면 금방 망가지고 안전성도 걱정되셨죠? 그런 고민 이제 끝! 디온리 스팀 계란 전기찜기 풀스테인리스가 있습니다. 완전 스테인리스로 튼튼함은 기본, 두 단계 조리로 다양한 요리를 동시에 뚝딱. 안전성까지 탁월해서 맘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사용자 후기를 보면 위생적이고 세척도 간편하다는 점에서 점수를 얻고 있죠. 특히 바쁜 아침, 타이머 기능 덕분에 완벽한 계란이 기다리고 있어요. 디온리로 맛있고 안전한 요리 경험해보세요. 핑크솔트로 조용히 신발을 새롭게. 밤에 신발 건조기 소리 때문에 걱정 많으셨죠? 이제 퓨어코치 슈케어 신발 건조기 에스디 공이에프가 그 고민을 끝내줄게요. 귀에 속삭이는 듯한 육십 데시벨의 소음 덕분에 집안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핑크솔트 시스템으로 신발이 상쾌하게 변신해요. 시끄러운 건조 과정과 냄새는 이제 빠이빠이. 사용자들은 두 켤레의 신발도 한 번에 뽀송하게 말릴 수 있어서 일상이 더 편해졌다고 해요. 자연풍 모드 덕분에 다양한 신발 형태도 걱정 없다는 사실. 지금 바로 퓨어코치와 함께 신발 관리 시작해보세요. 어디서든 마음껏 즐기는 스마트한 대화면 라이프. 고정된 티비 때문에 원하는 곳에서 편하게 콘텐츠를 즐기지 못해 답답하셨다면 이제 걱정은 그만! 와이드뷰 에프에이치디 스마트 이동식 티비와 함께라면 해결 끝! 삼십이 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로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콘텐츠를 언제 어디서나 시청할 수 있어요. 스탠드형 디자인 덕분에 방과 거실을 오가며 쉽게 이동 가능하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작은 방이나 자취방에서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었다고 해요. 집안 곳곳을 누비며 편리하게 티비 시청이 가능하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제 와이드뷰와 함께 스마트한 생활을 만끽해보세요.